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잠자리를 책임지는 남실남실 남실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잘 주무셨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불장 열어보실 거 아니에요. 어떤 걸 덮어야지 따뜻할까 그러면서 걱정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잠자리를 책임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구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전문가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면환경연구소 고도담입니다.
책임님, 날씨가 어땠어요?
너무 추워서 이제 본격적으로 구스 이불 덮어야 될 때가 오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겨울철 이불 꺼냈어요. 네.
그래요? 책임님, 제가 구스를 사러 가면 그 판매하시는 분들이 뭐 나라를 쭉 얘기를 해요. 뭐 헝가리산이다, 뭐 시베리산이다, 뭐 폴란드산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나라만 듣고는 제가 구스를 살 수가 없겠더라고 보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오늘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네. 네.
구스 사실 때 원산지에 대한 얘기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원산지에 따라서 정말 품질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게 가격의 차이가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원산지에 따라서 품질 차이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거를 먼저 말씀드리기 앞서서 먼저 그럼 거위털이 어떤 게 좋은 거고 어떤 게 안 좋은 건지, 안 좋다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퀄리티가 높고 낮은지 이걸 좀 분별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서요.
네.
먼저 한번 그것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게 더 풍성하고 좋은 기능을 잘하는 거위털인지 그만 못한지 이렇게 비교하셔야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운볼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털이 조밀하고 빡빡한 것일수록 퀄리티가 좋은 이제 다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좀 전에 보셨던 거랑 비교해 보시면 다운 볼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좀 작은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렇게 다운 볼 사이즈가 작고 털이 성근 거일수록 이제 아무래도 볼륨감도 적고 보온력도 좀 약하고 복원도 잘 안 되는 그런 이런 거위털이라고 비교하실 수가 있으세요. 보신 것처럼 다운 볼 사이즈가 크고 풍성하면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하고, 그리고 좀 작고 좀 성글다라고 하면은 퀄리티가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퀄리티에 따라서 구스의 품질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가격에도 큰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이렇게 다운 볼 사이즈의 크기에 원산지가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매하러 가시면 얘는 헝가리산 구스예요.
예.
얘는 폴란드산 구스여서 굉장히 좋아요.
네.
따뜻해요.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왜 영향이 있는지 좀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일단 거위나 오리는 다 살아있는 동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 그 기후 조건에 영향을 받아서 성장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더운 지역에서 성장하는 거위나 오리에 비해서 추운 지역에서 살고 있는 거위나 오리가 거의 털 자체가 굉장히 풍성하고 아주 조밀하고 빡빡하고 아주 크게 성장해서 추위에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책임님, 그렇게 지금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 같은 프로가 아닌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나라를 선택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그 부분도 제가 그럼 콕콕 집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네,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국제우머협회에서는 어느 동네가 품질이 우수하다라고 지정을 해놓았는데요. 그 지역이 바로 북위 49도에서 54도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있는 구스를 많이 생산하는 유명 산지가 어디에 있냐라고 하면 지금 말씀 주셨던 헝가리, 폴란드, 시베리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나다 요런 나라들이에요.
음. 오, 네.
그래서 요 원산지를 보시면 아, 이 지역은 차가운 물도 많이 흐르고 겨울이 좀 춥고 하기 때문에 거위털이 훨씬 풍성하고 크게 자랄 수 있다.
음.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책임, 제가 그 세계 지도를 보니까 이렇게 선을 쭉 그어갖고 요 주변 나라를 말씀하셨네. 지금 보니까.
네네, 맞아요.
예. 아, 그리고 여기 모여있는 나라가 이제 뭐 캐나다, 뭐 시베리아, 뭐 헝가리, 폴란드 뭐 이런 나라를 여기를 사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책임님, 진짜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셨는데 그럼 저는 그 나라 거만 사면 돼요?
네, 네. 뭐 헝가리 거 사시려고요?
<laughs> 그러니까 헝가리 많이 들어봤으니까 헝가리 거 사요 그냥?
<laughs> 네. 네. 아, 네. 아, 그렇게 하시면 낭패 보기 십상입니다.
예. 아, 그래요?
실패하실 수도 있어요. 원산지는 거위털 이불을 고르시는데 정말 기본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원산지일 때 그 나라의 그냥 거위털이 충분히 거위털이 성장할 수 있는 정도의 기후 조건을 1차 충족됐구나 정도로만 보셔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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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불 고르실 때는 원산지와 함께 다운의 함량, 그리고 다운볼 사이즈의 크기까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다운볼 함량을, 이제 다운볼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그 함량은 상품에 보시면 라벨에 다 표기가 되어 있어요.
음. 음. 예. 음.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다운 몇 퍼센트, 페더 몇 퍼센트 이렇게 써 있거나 혹은 아니면 가슴털 몇 퍼센트, 그리고 깃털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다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깃털보다는 가슴털, 페더보다는 다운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위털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매장에 방문하셔서 이불을 사시게 될 경우에 보면 안에 들어있는 다운볼 사이즈가 이래요 라고 보여주시는 경우는 거의 없으시거든요.
음. 맞아요. 어.
그런데 같은 원산지다 하더라도 조금 더 생육기간이 짧아서 어린 거위의 털을 뽑았거나 좀 더 많이 커서 생육기간이 길어서 다 성장한 거위의 털을 뽑았는지에 따라서 같은 원산지더라도 거위털의 사이즈가 틀릴 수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운볼 사이즈를 직접 확인하실 수가 없다면 원산지 플러스 볼륨감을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요? 어. 음.
네, 그래서 볼륨감이 높다라고 하면 아, 얘는 다 성장한 거위의 털을 뽑았기 때문에 충분히 부풀 수 있구나, 이렇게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책임님, 그 구스솜을 보면 거기에 8대2, 뭐 9대 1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9가 가슴털인 거죠?
네네. 네. 그 반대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운, 그 다음에 가슴털 이렇게 써있는 부분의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실수할 뻔했네요.
네네.
네.
그리고 볼륨감까지 같이 꼭 확인해 주셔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네. 책임님, 저 궁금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 책임님이 말씀하신 그 나라 솜이 다른 나라 솜보다 훨씬 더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네, 당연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원산지 폴란드, 헝가리 이런 원산지에 따라서 볼륨감이라든지 기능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기능이 좋고 볼륨감이 좋고 가벼운 그런 거위털을 원하시는데, 사실 그 원산지에서 생산되는 거위털의 양은 굉장히 극소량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요 대비 공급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하지만 이 원산지에서 나오는 거위털이 다른 원산지에 비해서 훨씬 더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볼륨감이나 그리고 퀄리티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이 원산지에 대해서 잘 비교하시고 가격을 잘 비교해서 선택하신다면 실패 없이 겨울을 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책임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솜을 사야 되는 거 맞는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운의 함량이 많이 들어간 것, 그리고 이제 가슴털이 볼륨이 훨씬 더 좋은 것, 조밀하고 빡빡한 것, 이런 거를 선택하신다면 가격 대비해서 훨씬 더 이제 퀄리티 있는 그런 구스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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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이 구스솜이 사실 단가가 우리 주부들한테는 약간 좀 버거운 가격인 건 맞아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상당히 많이 저렴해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정보 가지고 좋은 구스솜 구입하셔서 건강한 코로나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